안녕하세요. 이제부터 제가 이제부터요. 레고 대신 이 종이 블록으로 만드는 그런 작품을 만든 그런 영상을 만들 거거든요. 이게 제가 처음 만든 작품인 가오가이거 그 재네식 있잖아요. 그걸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. 이 종이 블록은요, 이 종이 비행기 블록이 되는데요. 제가 한번 연구해봐서 완성을 시킨 건데 어떠신가요? 재밌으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, 아니고, 아, 죄송합니다. 아, 제가 그런 거 모르거든요. 자, 아무튼 이 드릴 같은 게 있고요. 그리고 이거 뭐, 돌핀인가? 아, 이게 샤크인가? 아, 이게 좀, 제가 이걸 까먹었어요. <laughs> 까먹어가지고, 제네시스의 요거 두 부분이 누가 진짜인지 알 수 없거든요. 이게 이 날개가 그 독수리라면 이게 사자고. 얘네들은 두더지인가? 아, 아무튼 그렇겠죠? 자, 그럼 안녕.